오늘도 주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삼백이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구 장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할지라도 그들, 그들이 없어졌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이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잠언에서는 인간관계 그리고 또 가정에 관련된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두 가지만 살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본능적인 감정에 이끌려 판단하게 되면 원망밖에 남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잠언이 얘기해 줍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보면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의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 가난해도 성실한 자 그리고 입술이 패역한 자를 대조하는데, 입술이 패역한 자라는 뜻은 원문을 보면 입이 비뚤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지식이 없는 소원을 가진 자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 결과에 대한 고민이 없이 충동적으로 갖게 된 소원, 그것을 이 지식이 없는 소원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의 소원은 선하지 못하죠. 마음으로 급할 수밖에 없고요. 또 어긋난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삼 절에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미련한 것이죠. 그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의미 있는 것이 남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할 뿐입니다. 결정이라고 하는 것을 뭔가를 이렇게 우리가 딱 할 때 생각해 보면 그 결정에는 반드시 따라오는 결과라는 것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에 이끌리거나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충동적으로 결정하고 감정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면 그게 심각하고 또 중요한 결정일수록 남는 것은 나중에 수많은 부작용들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충동적인 결정이 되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동적인 결정이 되지 않으려면 또 어떨 때 충동적이 되는가 하는 걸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충동적인 결정은 사실 감정에 이끌릴 때 많이 그렇게 충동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중요한 문제를 결정할수록 감정에 의해서가 아니라 잘 꼼꼼히 살펴보고 또 점검해보고 그리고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결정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결정들을 할 때 감정에 이끌려서 결정을 합니다. 왜 그렇게 결정을 했어? 물어보면 아, 그냥 내가 좋아서. 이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선인 거죠. 내가 좋으면 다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나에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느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후예들이 그를 따르게 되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나오는 나발입니다. 나발. 다윗은 자신의 군사들로 이 나발의 양치는 자들을 평소에 이렇게 돌봤거든요. 그 당시의 문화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이렇게 추수감사, 추수하는 것 때, 추수할 때는 이렇게 축제를 벌이는데 이렇게 목동처럼 양을 치는 사람들은 양의 털을 깎는 날이 추수하는 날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같이 이렇게 다 불러 모아서 같이 이렇게 잔치를 하고 이렇게 풍성함을 함께 이렇게 누리는 그런 습관들이 있었거든요. 사무엘의 이십오 장도 보면은 나발이 이렇게 양털을 깎게 되니까 다윗이 자기의 좀 사환들을 보내서 아, 그 축제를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 좀 음식을 좀 달라 좀 이렇게 요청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절 말씀 보니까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사람을 모욕하는 거죠. 그냥 <coughs> 싫다고 해도 될 텐데 오히려 다윗을 주인을 떠난 <coughs> 그런 노예 같은, 도망친 노예 같은 취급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럴 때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들의 하인 중에 하나가 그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말하면서 하인도 판단하는 것을 나발이 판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인들이 아, 다윗이 우리에게 정말 이렇게 울타리처럼 되어줘서 우리가 평소에 안전하게 다 지냈는데 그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오히려 이렇게 모욕하였으니 이제 큰일이 났습니다. 여주인님, 제가 이거를 나발에게 이야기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저 사람 판단력이 없으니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여주인에게 말할 정도인 이 하인의 판단만도 못한 나발입니다. 그가 누군지 하인에게 한번 물어보기라도 했었어야죠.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은 뜻은 센스가 없다, 어리석다란 뜻입니다. 그의 이름처럼 전후사정을 판단하지 못하고 자기 감정대로 이끌려서 이렇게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고 센스가 없는 사람이죠. 욕심에 이끌려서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그래서 온 집안을 파멸에 이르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바로 나발이었습니다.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은 사리를 잘 분별하는 거죠. 잘 따져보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결정일수록 감정이 격동될 때 그 감정을 잠시 누그러뜨린 그 다음에 이것이 맞나 틀리나 라고 하는 것을 따져보고 그것을 판단하는 그것이 참 지혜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자녀 교육은 훈계를 듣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싶어 합니다. 잠언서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 보니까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노하기를 맹렬히 한다라는 뜻이 분노를 통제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분노가 생길 수 있죠. 근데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고 막 폭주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그것을 잘 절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면서 훈계에 있어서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사람마다 다 완벽한 사람은 그 누구도 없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연약한 지점들은 다 있습니다. 그게 성장해야 될 지점이고 그것을 잘 돕는 것이 양육의 핵심이죠. 근데 분명하게 스스로에게 그게 내가 이게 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약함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또 거기에 넘어지고 또 그런 실수를 하게 되고 반복적으로 그 실수를 경험하게 되죠. 근데 자녀 교육을 우리가 할 때 정말 어떻게 자녀 교육을 하는 방식으로 하냐면, 이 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 악한 행동을 안 하는 게 선이고 좋은 것은 행하는 게 선이다라고 하면서 너는 이거를 해야지, 이걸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뭔가를 책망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지적인 것으로만 알려주는 것으로 판단하는 방식으로 하는 행동 중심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계속 그렇게 이렇게 그 책망의 방식으로 계속 그것을 알려주기만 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자꾸 이 정죄감과 자존감 저하만 이렇게 계속 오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아, 나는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자꾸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스스로 자신의 연약함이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 네가 그것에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네가 애를 써야 돼 라고 하는 그 지점들을 자상하게 잘 알려주는 것이, 그리고 문제 인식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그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거야, 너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하게 하지 않으실 거야 하면서 계속 격려를 통해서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한 상황을 놓고 못한 사람, 잘한 사람, 이 행동으로만 판단을 하니 굉장히 어려워지는 지점들이 생기는 것이죠. 상황을 설명하고 그 결과까지가 어떻게 연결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인생을 먼저 산 어른이 있기 때문에 그 선택과 결과가 어떻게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잘 설명해 주어서 반복적으로 그것을 또 경험한다 할지라도, 아, 우리 아버지의 말이 맞았어, 아, 우리 어머니의 말이 맞았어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가 인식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나의 연약함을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도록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훈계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로, 훈계 자체가 사실 중요한 것이 아니고 훈계보다 사실 훨씬 더 전제가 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관계가 중요합니다.
훈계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래야 자녀가 스스로 연약한 것을 깨닫고 그리고 깨닫게 하는 훈육을 잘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하면서 권고를 들어라, 훈계를 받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게 하는 관계가 전제가 필요한데 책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떠한 잘못이나 그리고 자기가 실수하고 있는 것들, 미숙한 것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책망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행동 중심으로 교육을 하게 되면은 훈육을 위한 책망만 반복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시던가요? 관계가 깨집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아무리 어떤 말을 해도 그것이 자녀에게 아무런 수납이 되지 않습니다. 아유, 우리 엄마 아빠는 또 잔소리야 하면서 그냥 하던 얘기를 늘 그것을 치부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전제는 부모와의 자식과의 관계가 기본적인 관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관계, 신뢰 관계가 있어서 아, 엄마가 아빠가 나에게 이 얘기를 해주는 것은 정말 나를 사랑해서 하는 얘기구나. 정말 엄마 아빠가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구나 하는 그 마음이 느껴져야 되는데 책망할 때 그 감정만 전달이 되니까 아, 나는 실패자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이, 내가 혼나고 있구나 라는 그 혼나는 사실만을 지금 받아들이게 되는 거지 그 내용이 전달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관계가 안 되면 남는 것은 뭐만 남느냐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능만 남습니다. 자녀는 잘하는 아이, 못하는 아이. 나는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나는 엄마 실망시켜드린 사람, 나는 자랑스러운 사람, 이 기능만 남고 부모는 무엇만 남습니까? 자녀에게 있어서 아, 우리 아빠는 돈 벌어다 주는 사람, 놀아주는 사람, 우리 엄마는 밥 차려주는 사람이야. 기능만 남습니다. 훈계는 지혜가 흘러가는 것이, 그 흘러가는 것이 바로 훈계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자녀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자꾸 우리가 뭔가를 몰라서 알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이 지식으로만 저희들이 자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늘 가장 중요한 관계를 놓치고 있습니다. 관계가 되어야 훈계가 되는 것입니다. 훈계는 그 연약한 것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것이 바로 훈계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벽에 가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관계 회복이 있는가? 내가 정말 아들과 딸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남편과 아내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을 하는데 이 말의 내용이 전달이 안 되고 감정만 전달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내가 정말 지혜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이 아이를, 내가 이 사람을 바라보는 판단만 그 사람에게 내가 흘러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잘 한번 점검해 보고, 오늘 말씀들을 통하여서 새벽에 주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내 진정 사랑하는 이 마음이 흘러가는 그러한 관계가 더 끈끈해지고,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과 사랑들이 훈계라고 하는 방식들을 통해서 잘 전달되어져서 서로를 온전하게 하는 그러한 가족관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이 새벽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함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오늘 일상에서 우리가 많은 결정들을 할 텐데 감정적이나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또 습관들이 있다면 나부터 하나님 이것으로부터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상황을 면밀하게 따지고 신중히 결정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내 가족들과 끈끈한 사랑의 관계가 하나님 더 필요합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지혜가 흘러가게 해달라고 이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또 개인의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충분한 은혜를 베풀어 주사 하나님 저에게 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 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